아, 이제 환자분들이 암이 확인이 되고 또 암과 싸우기 시작을 하면 아마 많은 것들이 고민이 되기 시작하실 것 같습니다. 뭐 두려움, 또 본인, 그리고 또 가족들에 대한 걱정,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건데 비용적인 문제도 분명히 하나의 아, 걱정스러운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이제 아, 치료를 시작하면 뭐 급여가 된다, 안 된다 하는 말들을 아마 처음 들으시면서 굉장히 좀 혼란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요. 어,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, 제가 이제 의대를 다닐 때 어, 당시 뭐 교수님들이 환자분들이나 뭐 레지던트 선생님들한테 뭐 이건 급여가 된다, 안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시면 병원에서 실습을 돌고 있는 의대생인데도 불구하고 급여는 뭐고 비급여는 무슨 말이지? 하고 되게 궁금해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병원을 특히나 자주 안 가던 분들이면 이 말이 되게 헷갈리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어, 급여가 뭐고 어, 비급여가 뭔가 이거를 좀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뭐 얘기하자면 좀 길게 해야 되는 거지만 이해하시기가 쉽게 간단히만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급여가 된다라는 것은 국민건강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분들이라면 그 치료비를 나라에서 일부를 보조를 해준다는 겁니다. 그 사실 저는 뭐 개인적으로 보조라는 표현보다는 이제 그동안 개인이 냈던 건강보험료를 이제 돌려받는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걸 더 좋아하는데, 평생 냈잖아요. 아, 그러니까 이제 돌려받는 거죠, 필요할 때. 근데 뭐 요즘에 이 보험 뭐 재정관에서 뭐 말이 많던데, 아, 그것은 이제 오늘은 이야기하지 않는 걸로 하고, 아, 특히 이제 병마다 아, 급여의 상황이 다 다를 텐데, 아, 저는 이제 암 환자분들만 진료를 하기 때문에 우선 뭐 암 환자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, 암 환자분들은 산정특례라는 거를 적용을 받아서 이제 급여가 되는 항목에 대해서는 비용의 오 퍼센트를 부담하게 됩니다. 예를 들어서 백만 원짜리 항암제가 있다고 하고, 만약 이 항암제가 급여가 된다면 오 퍼센트니까 환자분은 그 항암제에 대해서는 오만 원을 내시면 되고, 구십오 퍼센트는 국가에서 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
어, 이제 이러한 암 환자의 산정특례는 오 년이 기본이고요. 어, 만약 오 년 후에도 암이 뭐 재발을 했거나 혹은 암이 남아있다면 아, 담당 교수님께서 아마 산정특례를 오 년 뒤라도 또 연장을 계속 해드릴 겁니다. 그럼 이제 급여가 되지 않는다. 이제 이거를 비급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이제 비급여는 방금 말했던 뭐 똑같은 백만 원짜리 항암제라 하더라도 나라에서 보조를 해주질 않으니 환자분이 내는 돈이 백만 원이 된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건 거고요. 또 이제 요즘에는 암 환자분들에게서는 또 선택급여라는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오 퍼센트가 아니고 뭐 삼십 퍼센트나 뭐 오십 퍼센트 이 정도를 환자분이 부담하는 그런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. 아, 그러면 이제 급여가 되고 안 되고를 뭐 환자에 따라서 병원이나 아니면 의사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마음대로 정하느냐, 뭐 그건 당연히 아니고요. 국가에서 정해진 기준이 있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뭐 현재 방광암에서 쓰이는 키트루다라는 약이 있는데, 이 약은 이전에 한 가지 이상의 항암을 하고 나빠진 분들한테는 급여가 적용이 돼서 환자분이 오 퍼센트만 내면 되는데, 만약에 이전에 다른 항암을 받지 않았던 분들은 뭐 키트루다를 투여할 수도 있는데 그때는 급여가 안 되니 백 퍼센트를 환자분이 본인이 비용을 부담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면 되는 건 거고요. 또 이게 암종마다 차이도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어떤 항암제가 어떤 암에서는 급여가 되는데 어떤 암에서는 아예 급여가 안 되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 아, 그럼 이제 급여가 되는 것은 어떤 게 급여가 결국 되는 거냐? 뭐 특히 예를 들어 항암제를 예를 들어 보면 일반적으로 임상시험에서 확실하게 좋은 결과를 보여준 그런 항암이 급여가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객관적인 근거가 있어야 된다는 건 거죠. 근데 이제 어떤 경우에는 뭐 분명히 좋은 결과를 보여줬어도 어, 급여가 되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. 뭐 이거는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한 것인데 이거는 자세히 이야기하지 않기로 하고, 그럼 환자분들이 일단 급여가 되지 않는 약들은 일단 비싸잖아요. 그러니까 비싸니까 어, 이게 무조건 더 좋은 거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아니고요. 환자마다 개인마다 아, 적합한, 뭐 예를 들면 항암, 적합한 항암이 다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비급여라고 꼭 더 좋다는 건 아니에요. 이건 본인에게 맞는 뭐 항암이나 약이나 어떤 아, 치료를 담당 교수님과 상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이제 환자분들한테 급여가 된다, 안 된다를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면 또 주로 물어보시는 게, 그럼 비급여라 하더라도 뭐 개인 사보험 들어놓은 걸로 혜택을 받을 수 있나요? 라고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 근데 이거는 의사 선생님이 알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환자분들이 어떤 보험을 들었는지, 뭐 그 보험이 뭐 어떤 항목을 커버를 해주는지 그런 거는 저희가 알긴 어렵죠. 왜냐하면 개인적으로 다 다르실 테니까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궁금하시면 아, 진단이 되고 나면 본인이 따로 가입하신 뭐 보험회사 같은 것들이 있다면 거기다가 이제 문의를 하셔야 되는 건 거고요. 아, 사실 이제 급여, 비급여 이 문제는 간단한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 어, 여러 가지 상황을 또 고려해서 정해야 하는 거고 또 적용이 돼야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국가의 재정이라는 것은 한계가 있는 것이고 그 안에서 뭐 급여, 비급여 이런 것들을 정해야 하니까요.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급여를 해주는 것은 정말로 이제 객관적으로 효과가 입증이 된 거를 어, 급여화 시켜줘야 하는데, 이제 의사로서 또 개인적으로 가장 안타까운 부분은 이제 급여화를 시키면 안 될 것 같은 것들이 뭐 급여화가 아, 추진이 된다든가 하면 개인적으로 매우 안타깝습니다. 이제 그렇게 되면 정말 급여화가 되어야 하는 필요한 것들의 급여화가 어렵게 되니까요. 또 아, 진료실에서 사실 굉장히 어려운 부분은 환자분들께 비급여 아, 치료를 권해야 할 때가 있거든요. 사실 그럴 때 어, 매우 마음이 좋지가 않습니다. 아무래도 비용적인 부담을 함께 드려야 하기 때문에 좀 많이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오늘은 아, 외래에서 뭐 급여, 비급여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셔가지고요. 기록을 좀 남겨봤습니다. 비용 부담 없이 환자분들이 좋은 치료를 많이 받으실 수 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 이거는 아마 의사 선생님들은 아마 다 같은 마음이실 겁니다. 어, 열심히 담당 교수님과 함께 잘 이겨내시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